운전자 중심의 그런 디자인을 많이 채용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요런 게 이렇게 곡선이 져가지고 운전자가 보기 편해지게끔 했다. 요런 것도 되게 곡선으로 만들었죠. 그전에는 이게 곡선이 아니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런 버튼 같은 터치, 이게 터치스크린이에요. 이 터치스크린도 이렇게 곡선을 주어서 운전자가 보기에 좀 더 편하게끔 요렇게 완전히 이렇게 꺾어놨습니다. 살짝. 요것도 꺾어놨죠. 그러니까 요런 게 세심한 배려가 현대기아가 진짜 잘해요. 그 전에 현대보다도 기아가 더 잘했는데 요새는 같이 바뀌더라고요. 현대기아도. 그리고 개인적으로 핸들 저 이런 심플한 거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요거 이 빵빵이가 좀 전 작은 걸 선호하거든요. 왜냐면 이 손 들어가는 구멍이 넓은 게 제 스타일이에요. 요런 게 넓을수록 계기판도 잘 보이고 하여튼 이 손을 넣는 데 있어서 거부감이 적더라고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다른 차종 보면은 여기 이렇게 밑으로 튀어나와